등산을 즐기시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습니다. 1+1 몽크로스 두랄루민 등산스틱 트레킹폴은 경량성과 튼튼함을 동시에 갖춘 제품으로 장거리 산행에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3단 조절 기능 덕분에 키에 맞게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 남녀노소 누구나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. EVA 손잡이는 부드럽고 미끄럽지 않아 장시간 사용해도 손이 아프지 않으며 안정적인 그립감을 제공합니다. 또한 두랄루민 소재로 제작되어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나 휴대성이 좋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한 후 정말 든든한 동반자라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으며 가성비가 뛰어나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등산 초보자부터 베테랑까지 모두에게 추천드리는 필수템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